안녕하세요. 큰달걀의 쿠킹데이입니다. 계란 4개는 소금으로 간을 좀 해주고요. 젓가락으로 잘 풀어주겠습니다. 감자 전분가루 4큰술에 물을 좀 넣어서 전분만 사용할 거거든요. 10분간 그냥 두고요. 10분이 지나서 물만 따라버리고 이 감자 전분만 사용하겠습니다. 계란에 감자 전분을 넣어줄게요. 감자 전분과 잘 섞이도록 잘 섞어주겠습니다. 키친타올로 기름을 좀 닦아주고요. 계란 절반을 부어서 지단을 만들어 줄게요. 전분을 같이 섞었기 때문에 찢어지지 않습니다. 그리고 마른 목걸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계란지단을 남은 계란물에 넣어서 잘 섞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튀겨줄 건데요. 기름 온도가 170도에서 180도 사이가 되면 계란을 튀겨줄게요. 아주 잘 부풀어 오르고 있습니다. 노릇해지면 건져서 기름을 빼주겠습니다. 아주 먹음직스럽게 튀겨졌어요. 이건 꿀과 함께 찍어 드시면 정말 맛있거든요. 이거 한번 드시면 한도 끝도 없이 드시게 될 거예요. 계란을 튀겨서 맛있는 간식을 만들어 봤습니다. 꼭 따라해 보세요. 최고! 행복한 요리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